손이 솔깃해서 분출하네요. 물결표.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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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은 이렇게 열심히 해주시는데 내가 얘를 못 잡고 있으니. 삼류 스트리머. 이런 쓰레기 같은 삼류 스트리머라니. 아야, 어야.
많이 외우는 목소리예요.
감사합니다. <laughs> 시청자는 인류지만 삼류라고 한다.
히노엔마 신발 봐요.
제가 도매는 못해드리니 이거라도 해줘야죠.
아이고, 아이고, 아니에요.
가입 마세요.
아이고.
그래야 제 지분이 좀 쌓이죠.
지분이, 지분이, 아.
처음 유에프오 같은 생물이라고 생각했었던 게 빅맵 인터페이스였구나.
아이고.
난
아, 유에프요. 예. 아야. 아야. 오이씨, 이거, 아, 잘 돼, 하면 될 것 같은데. <gasps> 자꾸 죽어서.
더운 거 플러스 미세먼지 참.
어허허. 어허. 이야, 할 때만 때리면 돼, 여러분. 어야, 진짜 이 정도도 안 돼? 이 정도도 안 봐주니? 이때만 한 대 때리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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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제가 자주 불러야겠네요.
야, 저.
제가 여자니까
야!
좀 봐주면서 하세요.
어, 어, 어. 어, 뭐야. 어쩐지 안 먹어진다고 했다, 씨. <laughs> 아이씨. 저걸 잘못 눌렀네. 아, 아. 와, 됐다, 됐다, 됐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야! 저게 제일 무서워. 와우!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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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여러분, 프레임 괜찮나요? 아까 오면서 날뛰지 않았어요, 혹시? 아! 아, 그건 몰랐네. 그건 몰랐네.
그리고 제가 이탈리아 갔을 때 바다 갔는데 처럼 끈적이고 바다 냄새가 하나도 없더라고요.
야! 어.
알고 보니 이탈리아는 기온이 습도로 인한 환경이 아니라서 그렇대요.
아야.
강을 서서히 잡아가시는군요.
어. 어.
저는 컴퓨터로 보는데 저는 전혀 문제 없어요.
아, 괜찮아요.
돌진 조심하라니까.
아, 다행이다. 아까보단 괜찮아요.
아까보다 괜찮네요.
다행이다. 아. 이 모드로 해야겠다. 그냥 시네마틱 모드로. 아유씨, 돌진. 돌진 언제 올지 몰라서.
아야! 어, 뒤로 갔잖아! 뒤로 갔잖아! 아이고, 잠깐, 잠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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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아우. 어머, 잘 자요. 아, 자요? 아이고, 어머, 자러 간다. Good night, 어머. 아이고, 아이고야. <laughs> 제발 좀. 아유. 아우. 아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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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와, 이거 어떻게 들어갈 수가 없네. 어떻게 내가 이 틈을 노려보려고 해도. 자, 이때, 이때, 아, 이때도 한 대 칠 수 있는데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너무 멀다. 칠 수 있는데 너무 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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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다. 멀다, 멀다. 아유, 오. 봤다, 봤다. 드디어 봤다, 드디어 봤다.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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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부산이에요? 아유, 아이고. 저도 부산러입니다. 어야! 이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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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우! 부산 살기 좋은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서울에도 좀 살아봤는데 부산 살기 좋아. 사람도 너무 그냥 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서울 사람이 너무 많어, 인간적으로. 적당히. 너무 적은 건 또 싫고.
참 많네요.
아, 진짜요? 카이프라이님도 맞아. 고향이 부산이시고. <laughs> 아이, 돌진이다. 오케이. 오케이. 좋아.
한참 잘 나갔던 서울.
한참. 자.
부산이 딱 좋아요.
아이. <laughs> 한참 잘 나갔대. 아니요, 공부하러 갔었어요, 공부하러. 오, 피했다, 피했다. 오. 야, 진짜 이거 무슨, 이 무슨. 너무 감질난다. 나 이런 거 내 취향 아닌데. 너무, 너무 감질나지 않아요? 언제 때리냐? 아이고, 어머어머, 잠깐만. 방금은 게임이 살짝 끊겼어. 제발, 제발.
단 홍보대 이런 거 있으면 사람 겁나 많고
아야야야야. 아우. 아, 피했잖아. 그죠?
방송 시간은 매일 십사 시 물결표
미쳤다, 와. 아.
물결표 입니다.
<laughs> 열아홉 시간 때.
한 방에 화끈하게 패시려면 좋은 거 네 아셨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건달 게임을 제로 가는
오이. 오이. 오, 안 맞아. 너무, 너무 얄밉다. 안 맞는 거 봐. 건달, 용과같이 그. <laughs> 근데 일본은 한자가 읽는 방법이 여러 가지라서 하나의 한자를 한, 뭐 한 여덟 개의 방식으로 읽는 경우도 있어서 뭐 안 맞아. 아이고. 스태미나 없어. 와, 씨. 와, 미치겠네. 와. 와, 됐다, 됐다, 됐다. 예. <laughs> 겁나 안 참았네, 진짜. <laughs> 근데 사슬이 스태미너는 되게 많이 났네요. 그런가?
본격 술래잡기 게임 괜찮네.
오, 그런가? 그런가? 우와. 이, 이, 이제 프레임 좀 괜찮나요? 카이프라이님? 괜찮아? 플스를 역시 새로 켰어야 되나? 내가 방송하기, 방송하기 전에 플스를 켜놔서 켜놨더니 그때 아까 캡처보드 문제가 생기던, 오류가 생기더니 아마 그거의 영향인가 보다.
엑스엑스
그, 그때 아. <laughs>
말하자면 일본은 한일 다를 이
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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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쇼컷에 등록해서
무기 근데 자꾸 바꾸니까 헷갈려 죽겠네. <laughs> 아유, 아유. 창으로 갈라요, 예. 어, 야, 이만큼이나 떨어졌는데 맞는다고, 이걸.
중단
으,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지금 이대로
으, 으.
자세 변경
오야. 중간 자세가 좋아요, 중간 자세. 오, 오, 진짜 싫다.
살인마
으. 오케이.
보스가 경직이 없으니
오이씨.
프리
그죠? 너무, 너무하지 않아, 보스가? 어느 정도 때리면 경직을 할 줄 알아, 경직이 될 줄을 알아야지. 미덕이 없네. 보스 실화입니까, 진짜?
이게 기억나. 이게
두 대만 알겠습니다. 한 대만 때리고 있거든요, 지금. 혹시나 해서.
대로 금방 깨.
아, 그래요.
사실 저는 면 경직이 되겠지만
프리 노딜. 아야, 아야. 오우씨. 오우씨. 아, 야!
열아홉 시간.
와.
번개부정 바르고 대체도로 막방까지
번개 부적 바르고, 얘가 번개 속성이 약한가요? 아, 그래요? 아닌가?
아, 여러 개 쳤을 때 이가 죽었다고.
<laughs> 와우, 됐다. 왜 아까 할 때랑 지금 할 때랑 다르지? 아까는 한 대만 해도 얘가 반격했는데? 얘 끝날 때까지 이 패턴이에요? 나, 나 모든 패턴 지금 다 본 거예요? 얘, 얘 모든 패턴? 다른 패턴이 혹시 또 있나요? 이대로만 해도 괜찮은 것인지? <laughs>
그래서 열아홉 시간
어, 야, 피해. 아유, 야, 뛰잖아.
다른 패턴 또 있으면 시간 추가.
어, 나 스태미나 없어, 이 자식아! 아, 피했잖아. 아니, 그럼 저건 어떻게. 어. 오, 오, 대박. 대박. 이거 오래 안 갈 텐데? 오래 안 갈 텐데, 이거? 어이구. 이거 오래 안 갈 텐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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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으면 없어지나? 아, 잠깐, 잠깐. 오!
멍멍이도
오! 오! 멍멍이. 아니, 멍멍이 아직 안 찼어요. 아야, 아야, 아야. 멍멍이 안 찼어. 멀었어. 어, 벌써 없어졌나? 어이씨. 번개 너무 빨리 없어지는데? 아니, 솔직히 좀 죽을, 한 번 죽을 때까지는 좀 바르게 해주지.
머리 때리면 돼.
우와. 아야야야. 아야, 아야. 이 자식이. 아이씨, 침 아까워. 아, 침 아까워. <laughs> 에, 저리 꺼져. 아야, 아야야. 아야.
치고 빠지고.
아. 이씨. 와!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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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이씨. 오. 한 대, 한 대만 쳤어. 나 한 대만 쳤어. 두 대, 두 대, 두 대만 쳤다, 나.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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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괴롭히지 마. 두 대밖에 안 쳤어, 나. 나, 나 많이 안 쳤다. 나 많이 안 쳤다. 나 많이 안 쳤다. 와! 한 대 쳤다, 한 대 쳤다. 야, 내가, 어. 한 대만 치게 해주잖아, 내가. 한 대만 치잖아. 한 대. 최대 두 대밖에 안 치는데요. 진짜 자비 좀. 자비 좀, 자비 좀. 자비 좀!
너무 어디 도망가면 타이밍이 없어져.
오! 오! 오!
깔깔이 하실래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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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끄적였는데
오! 오! 와! 으, 진짜 이거 한 시간 잡아야겠는데, 이거. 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오. 와! 아니, 아니, 피해 있는. 아, 진짜, 씨. 아! 아!
위 시간이 많.
아! 아! 어, 나 뛰어오르는 거 너무 싫어. 뛰어오르는 거. 뛰어오르는 거 너무 싫어. 저거 타이밍 모르겠어. 저거 타이밍. 어! 아니, 아니. 이씨. 아유, 피했잖아, 이 자식아. 아, 안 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타이밍 똑같은데요.
어. 어, 근데 상단 자세 왜 이렇게 느리냐? 우와. 왜 이렇게 느리지? 어, 이거, 이거, 살짝 이거, 자세를 바꿨는데 뭔가.
시간에 힐러는 차준 마이 우리 많이 들어가는.
와우! 와우! 아오!
님 방송 기른
와! 아, 잔심이 알아서 써지는 건가? 오, 대박!
끝났네요.
야! 오, 다행이다. 와, 뭐야, 뭐야. 잠깐만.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coughs> 우와. 이야. 와! 어야, 왜 그래. 야.
깨게
아, 빡쳤어, 빡쳤어. 빡쳤어, 빡쳤어. 아, 얘 빡쳤어. 아우.
이제 드리블기 조심하래요.
아우. 야우, 씨. 야! 와우! 어, 이 정도 거리면 됐잖아. 아니, 더 거리 벌리라고? 너 너무한다. 너 너무한다, 진짜. 와! 와. 어, 야. <laughs> 아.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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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우, 진짜, 씨.
천천히 천천히.
아우, 진짜.
님 이 광고 아시나요? 제가 듣기 전
야, 진짜 피했잖아. 아!
윤종신 시점엑스 마르모 이거다 보면 죽어도 여한이 없겠네.
와, 씨. 어허.
그만 던져요.
어허. 아. 아.
했잖아요.
아. 아우, 진짜. 아, 피했. 이야, 진짜. 와우.
보면서 피났는데 옆으로만 피하면 안 돼요.
아우. 아! 아우. 어우, 씨. 아우. 예! 와! 예!
저 아줌마 포켓몬
뭐야? 깬 거죠? 깬 거지? 깬 거지? 깬 거지?
태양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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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았어?
<coughs>
오.
어.
헐.
예! 어, 나 지금 방금 토할 뻔했어. 토할 뻔했어.
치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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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어, 나 토할 뻔했어.
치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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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와. 와, 나 진짜 토할 뻔했어. 절반 만에 깼, 어, 늘었죠, 여러분.
쪽에 클리어시.
나 늘었지.
코스 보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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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야.
갈수록 실력.
죽기, 죽기, 죽기.
영상 띄우세요.
치치치치
이야. <laughs>
이번엔 진짜 잘 피했다. 키읔 키읔 키읔.
잘했죠? 나 잘했지? 쉽게 깼지?
절반 만에 깬
아이템 다 먹었다.
원래 타입.
매일 이 시간에 보스 깨는 건가요?
<laughs> 성공 대비 영상. <laughs> 약속의 시간.
이번엔 성격도 안 같네.
약속의 시간 여섯 시 반.
키읔 키읔 키읔.
변신도 안 하고 깼어, 여러분. 나가면 돼.
먹어요?
와, 나 진짜 토할 뻔했어. 답은 상단 자세였다.
당황스럽군요. 성공 대비 영상은 아직 준비 안 했는데.
에, 역류성 식도염이 있는데, 어우.
나머지 아이템 다 습득하세요. 치읓 키읔 치읓 키읔 치읓.
키읔 치읓 키읔 치읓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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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읓.
아, 아우.
약속된 시간인가요?
잘하셨어요.
기본 백 트 넘어요, 진짜.
답은 상단자세였다. 역류성 식도염.
여기 아이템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었다고요?
축복해주세요.
いや、誠にかたじけない。槍 には自信があったが、魍魎
상단자세가 답이네.
로텔님 뒷광고하시나요?
の類とは戦ったことがござらぬゆ え、遅れを取り申
다른 분들은
<laughs>
した。
이십육 트는 쉽게.
모드 스파이시.
이분이 도와너 누구시하셨더니 상단자 상자를 내셨네.
아, 원령기는 오십육 트인데 얘는 이십, 이십육 트.
키읔 키읔. 이정이요.
괜찮아요? 이 정도면 괜찮아? 적응이 빠른 거예요.
원영기 이십육 트 만에 깨셨는데요.
長く続く戦乱がゆえ、
인왕에서 이십육 트는 약과
아, 아,
적응이 빠르시네.
国元では民草は休止、
물을 더 먹자. 와.
이 회차도 아니고 오 회차고 게다가 플포로 첫 게임인데.
怪異があふれてお る。
그죠? 괜찮지? <laughs>
間もなく石田徳川の間で
물결표 소가 한 마리 나왔어요.
天下を二分 する
청소다.
소 나왔어, 소?
戦が起きるであろう。民のため、この戦を天 下太
푸른 소는 영물인데.
청소다 청소.
平への戦、
이것도 소게임이었네.
最後の戦とせねばなるまい。
인왕도.
그런 점에서 집안 청소는 하셨나요?
이것도 소게임이었어. 집안 청소.
물결표 물결표
오늘 늦게 켜서 집안 청소하고, 예, 깼어요. 어, 시작했어요. 음!
수고 맞나요?
후세우시가 깃들었대요.
소소하군요.
불령하여 후세우시가 깃들었습니다. 뭐지 이거?
칙소는 맛있어요.
칙소.
주변에 매일 일이라고 난리네요.
칙시오는 어때? 사발식이죠.
청소를 얻었습니다.
이름이 맛나게 들립니다.
내가 더 잘해.
분명 방어력과 관련된 동물순일 겁니다.
たく、数勘定しかできぬ石田のせいで、父上は天下より引き離され たのじゃ。
내가 더 잘해.
家康殿と共に打ち果たしてくれん。
원수를 갚아주겠다.
長政、控えぬか。
어, 쟤다, 쟤다, 쟤다.
客人がおられる。
어, 섹시해. 용이다, 헐.
I don't have time for this.
Calm down. Everything has been taken care of.
용, 용, 용.
귀여워. 귀여워. 간지난다. 나는 개 주더니 씨, 지는 용 가지고 씨. 치사한 놈. 나는 용 보여주지도 않더니.
官兵衛殿も人が悪い。妖怪が仕業と分かっておりましたな。
양선생님.
저게 바로 요괴워치?
백호사막. 궁예 고양이.
국립.
겐지들이란. 이분이 나온다.
이쁜이 나와요 진짜?
냥귤.
이쁜이? 아, 토끼다. 귀엽다.
저 고양이는 앞으로 냥귤이라 부르겠어요.
이쁘다! 이쁘다!
金の髪の侍？妖怪より珍しいわね。
이쁘다!
박쥐 아줌마 싸대기질 수고하셨어요.
半蔵様に伝えて。筑前立花が寮にてあやかしの変あり。
카일리님 감사합니다.
무고 물결표 물결표 물결표.
카일리님 인류다 인류.
Who are you?
저녁을 먹었는데 왜 배가 고프지?
I dislike the company of drunk samurai.
저 여자가 토쿠가와의 딸이었던.
Hey! I am no samurai.
카일리님 감사해요.
저의 십만 무공.
뭐야 저 여자
So a common drunk. Even worse.
영어 하네 영어? 이뻐! 십만 무공이에요 제가. 도쿠가와의 딸이라고. 안진이라는 이름의 트로피를 획득하였다.
이쁘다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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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미안.